정말 충격적인 소식입니다. 서양 중심의 군사 이론으로 견고했던 학계가 급격히 흔들리고 있다고 합니다. 이에 하버드, 예일, 옥스퍼드 등 세계 유수 대학의 전쟁사학자들은 긴급 학술 회의를 소집했고 CNN, 뉴욕타임즈 등 미국 주요 언론들은 대서특필하며 이 충격적인 내용을 뉴스로 내보내고 있습니다. 그 중심에는 5,000년 동안 980번의 외침을 받고도 사라지지 않은 한국의 생존 전략이 있습니다. 더 충격적인 일은 서양의 정복 중심 전쟁사가 한국의 생존 중심 전략 앞에서 완전히 새로 쓰여질 수밖에 없다는 점입니다. 도대체 한국의 군사 전략이 왜 이토록 세계 학계를 뒤흔들고 있는 걸까요? 그 이유를 지금 공개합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더 좋은 컨텐츠를 만드는 큰 힘이 됩니다. 부탁드려요.
안녕하세요. 저는 에드워드 마이어스입니다. 하버드 대학교에서 전쟁사를 28년째 가르치고 있죠. 학생들 사이에선 전쟁의 사전이라는 별명으로 불리고 있었습니다. 로마의 검투사 전략부터 나폴레옹의 회전 전술, 냉전시대 핵 억제 이론까지. 전쟁에 관한 이론이라면 제가 모르는 게 없다고 자부하고 있었어요. 특히 세계 군사 강국의 역사를 꿰뚫고 있었죠. 그런 제게 한국이란 나라는 어떤 존재였을까요? 솔직히 말하자면 한국은 그저 운 좋게 살아남은 나라에 불과했습니다. 미국이 구해주고 유엔이 도와주고 그렇게 겨우겨우 명맥을 이어온 작은 나라. 아시아 지도에서 중국과 일본 사이에 끼어있는 조그만 반도 정도로만 생각했었죠.
한국? 걔네는 북한 옆에서 전쟁 걱정하며 사는 나라 아니었어?
제 수업 시간에 한국 전쟁을 다룰 때면 항상 이렇게 말했습니다.
냉전의 최전선에서 미국의 보호 아래 살아남은 사례로 우리는 한국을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그건 제가 알지 못했던 무지의 자만이었습니다. 지난해 가을 하버드에서 열린 동아시아 군사 세미나에 참석했을 때였어요. 한국에서 온 군사 전문가 김소연 교수가 발표를 하고 있었습니다. 처음엔 그저 의례적인 관심으로 듣고 있었죠. 그런데 스크린에 나타난 자료를 보는 순간 제 심장이 쿵쾅거리기 시작했습니다.
고구려의 을지문덕 장군은 단 5,000명의 군사로 30만 수나라 대군을 살수해서 격파했습니다.
이게 무슨 소리지? 믿기 힘들어 자료를 자세히 살폈습니다. 수나라의 기록과 일치했습니다. 역사적 과장이 아니었어요.
이순신 장군은 12척의 배로 133척의 일본 함대를 격파했습니다. 역사상 가장 높은 전투 교환비 중 하나입니다.
말도 안 됩니다. 그런 비율은 군사 전략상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그런데 일본 측 기록에서도 확인되는 사실이었죠. 손에 땀이 나고 있었습니다. 이건 제가 28년간 연구해온 모든 전쟁 이론을 뒤집는 내용이었으니까요. 서양 중심의 전쟁사 교과서에는 단 한 줄도 나오지 않았던 이야기들이었습니다. 세미나가 끝나고 김소연 교수에게 다가갔습니다.
교수님, 솔직히 말씀드리면 믿기 어려운 내용이었습니다.
그녀가 미소 지으며 답했습니다.
마이어스 교수님, 한국은 5,000년 동안 980번의 외침을 받았습니다. 지금도 살아있다는 것 자체가 군사적 기적이죠.
980번이라니요. 제 귀를 의심했습니다. 유럽 어느 나라도 그렇게 많은 침략을 버텨낸 역사가 없었습니다. 그날 밤 연구실로 돌아와 밤을 새워가며 자료를 찾아보기 시작했습니다. 한국어로 된 자료를 번역기에 돌려가며 읽었습니다. 그리고 점점 더 충격적인 사실들을 발견했죠. 고려시대 몽골의 침략을 받았을 때 무려 39년간이나 항전했다는 사실. 그것도 산성에 모여 끝까지 버티며 싸웠다는 거예요. 세계 최강대국 몽골이 정복하는 데 가장 오래 걸린 나라가 바로 한국이었습니다. 임진왜란 때는 일본의 대규모 침략에 맞서 의병이라는 민간 군대가 자발적으로 조직되어 싸웠다는 사실. 농부들과 선비들이 직접 무기를 들고 나라를 지켰다니. 이건 제가 알던 전쟁의 패턴과는 완전히 달랐습니다. 그리고 현대에 이르러 한국전쟁. 불과 3년 만에 전국토의 80%가 파괴되었지만 70년 만에 세계 10위권 경제 대국으로 일어선 나라. 군사적 회복력의 극명한 사례였습니다. 밤새 자료를 읽으며 이마에서 땀이 흘러내리고 있었습니다. 제 손이 떨리기 시작했죠. 28년간 전쟁사 교수로 살아오면서 이런 중요한 사례를 놓치고 있었다니 부끄러움이 밀려왔습니다. 다음 날 아침 강의실에 들어서며 처음으로 학생들 앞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오늘부터 제 수업 계획을 변경하겠습니다. 우리는 서양 중심의 전쟁사에서 벗어나 한국이라는 놀라운 사례를 함께 연구할 것입니다.
그렇게 저는 하버드 최초로 한국 군사 전략의 역사라는 특별 강좌를 개설했습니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전쟁에 대한 제 기존 이론이 하나둘 무너져 내리는 것을 느꼈죠. 한국은 단순히 운 좋게 살아남은 나라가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생존의 기술을 전략적으로 발전시켜온 민족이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제야 그 놀라운 역사 앞에서 겸손해지기 시작했습니다. 2023년 가을 김소연 교수의 발표 이후 저는 한국의 군사 역사에 완전히 매료되었습니다. 그런데 그때만 해도 이것이 저 혼자만의 관심사라고 생각했죠. 그러나 제 생각은 완전히 빗나갔습니다. 운명은 때로 예상치 못한 방향에서 우리를 놀라게 하는 법이니까요. 겨울이 시작되던 11월 말, 워싱턴 DC에서 초국가적 안보 위협 대응 전략이라는 주제로 미 국방부 자문회의가 열렸습니다. 저는 하버드 대표로 선발되어 참석하게 되었죠. 솔직히 말하면 처음에는 이 회의에 큰 기대를 하지 않았습니다. 늘 그렇듯 강대국의 관점에서 세계 전략을 재구성하는 뻔한 내용일 거라 생각했으니까요. 펜타곤 건물에 들어서자 보안 검색대를 통과하는 사람들 사이로 익숙한 얼굴이 보였습니다. 김소연 교수였습니다. 그녀는 한국국방연구원 대표 자격으로 참석했더군요. 우연의 일치라 생각하며 가볍게 인사를 나눴습니다.
교수님도 여기 계셨군요. 세계는 생각보다 좁네요.
마이어스 교수님, 정말 반갑습니다. 사실 제가 교수님을 추천했어요.
이번 회의에서 다룰 주제가 교수님이 관심 가질 만한 내용이라고 생각했거든요.
그 말에 저는 의아해했습니다.
어떤 주제가 그렇게 중요하다는 걸까요?
회의장에 들어서자 미 국방부 최고위급 관계자들과 세계 각국에서 온 군사 전략가들로 자리가 가득 차 있었습니다. 저는 앞줄에 배정받은 자리에 앉았고 우연히도 김 교수가 바로 옆자리였습니다.
이번 회의는 조금 특별해요.
그녀가 귓속말로 말했습니다.
펜타곤이 10년간 비밀리에 진행해온 프로젝트 결과를 공개한다고 해요.
저는 호기심에 눈썹을 치켜 올렸습니다. 10년 프로젝트라니 대체 무엇일까요? 회의가 시작되고 군사 전략 보고서가 차례로 발표되고 있었습니다. 중국의 팽창주의, 러시아의 하이브리드 전쟁, 테러리즘 대응 방안, 전형적인 내용이었습니다. 그런데 마지막 순서에 국방부 전략분석팀의 발표가 시작됐습니다. 제목은 지정학적 생존 방정식, 역사적 사례 연구였어요. 발표자로 나선 사람은 다니엘 카터 박사, 펜타곤의 장기 전략 분석관이었습니다. 그는 60대 중반으로 보이는 백발의 노학자였지만 그의 눈빛은 날카로웠습니다.
오늘 제가 발표할 내용은 과거에 관한 이야기이지만 미래를 위한 것입니다.
카터 박사가 입을 열었습니다.
우리는 지난 10년간 역사적 생존 모델을 연구해왔습니다. 어떤 나라들이 극한의 지정학적 압박 속에서도 살아남았는지, 그 방법은 무엇이었는지 말이죠.
화면에 나타난 첫 슬라이드가 회의장을 조용하게 만들었습니다. 그 자료에는 이렇게 쓰여 있었죠. 5,000년간 수십 차례 침략에도 문화, 언어, 민족 정체성을 유지한 유일한 국가, 한국. 순간 회의장이 물을 끼얹은 듯 조용해졌습니다. 펜타곤의 장기 프로젝트가 한국을 중심으로 진행되었다니. 옆자리에 김 교수를 흘끔 쳐다보니 그녀는 살짝 미소 짓고 있었습니다.
역사상 많은 민족과 국가들이 강대국 사이에서 소멸했습니다.
카터 박사의 차분한 목소리가 계속 이어졌습니다.
바빌로니아, 페니키아, 카르타고, 그들은 역사책에서나 볼 수 있는 이름이 되었죠. 그러나 한국은 달랐습니다.
슬라이드가 넘어갔고 한반도 지도 위에 화살표가 그어지고 있었습니다. 북쪽에서는 몽골, 청나라, 소련의 침략선이, 동쪽에서는 일본의 침략선이, 서쪽에서는 수많은 중국 왕조들의 침략선이 그려졌습니다. 그 모습은 마치 작은 섬을 덮치는 쓰나미 파도처럼 보였습니다.
이 지도를 보십시오.
카터 박사가 레이저 포인터로 한반도를 가리켰습니다.
지정학적으로 이보다 더 위험한 위치는 없습니다. 주변의 모든 강대국들이 이 작은 반도를 차지하려 했죠. 그러나 한국은 여전히 존재합니다. 자신들의 언어로 말하고 자신들의 문화를 이어가며 자신들의 정체성을 지키고 있습니다.
저는 그 말을 듣는 순간 목구멍이 마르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처음엔 믿기지 않았습니다. 몽골, 청나라, 일본, 심지어 미국과 소련 사이에 놓였던 나라가 어떻게 멀쩡하단 말인가? 어떻게 그들은 자신들의 정체성을 잃지 않을 수 있었을까? 다음 슬라이드에는 한국의 생존 공식이라는 제목 아래 세 가지 요소가 나열되어 있었습니다.
첫째, 극한의 효율성.
카터 박사가 말했습니다.
한국은 제한된 자원으로 최대의 효과를 내는 데 특화되었습니다.
예를 들어보죠.
화면에 거북선 그림이 나타났습니다. 철갑으로 덮인 그 배는 제가 알던 서양의 어떤 해상 전투함과도 달랐습니다. 쇠못이 박힌 지붕은 적의 승선을 막고 연기를 내뿜는 용머리는 심리전까지 고려한 설계였습니다.
거북선은 단순한 배가 아닙니다.
카터 박사가 강조했습니다.
이것은 자원 효율성의 극치입니다. 일본의 대함대에 맞서기 위해 한국은 수적 열세를 극복할 수 있는 정밀 타격 무기를 개발했습니다. 거북선 한 척의 효율은 일본 전함 10척과 맞먹었고 그것이 임진왜란의 해전에서 승리할 수 있었던 비결이었죠.
저는 문득 그리스의 3단 노선, 로마의 전함, 스페인의 갈레온 같은 서양 전함들을 떠올렸습니다. 그것들은 모두 크기와 화력을 자랑했지만 자원 효율성 측면에서는 거북선에 비할 바가 아니었습니다.
둘째, 지형 활용의 극대화.
카터 박사가 계속했습니다.
한국인들은 그들의 산악 지형을 방어 체계로 완벽하게 활용했습니다.
화면에 산성 사진이 나타났습니다. 산꼭대기에 세워진 성벽들. 적이 접근하려면 가파른 언덕을 올라야 했고 그 과정에서 한국군의 화살을 피할 수 없었습니다. 그것은 자연을 하나의 무기로 만든 지혜였습니다.
주목할 점은 이 산성들이 무작위로 배치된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카터 박사가 말했습니다.
그들은 서로 시야가 닿는 거리에 위치해 있었습니다. 하나의 성이 적에게 공격받으면 다른 성에서 이를 목격하고 봉화를 올려 전국에 경보를 전달할 수 있었죠. 이것은 현대의 조기 경보 시스템과도 유사합니다.
그의 설명을 들으며 저는 문득 냉전시대 미국의 미사일 방어 체계를 떠올렸습니다. 한국은 수백 년 전에 이미 유사한 개념의 국가 방위 네트워크를 구축했던 것입니다.
셋째, 전민 방위 체계.
카터 박사가 마지막 요소를 설명했습니다.
한국의 가장 독특한 생존 전략은 귀족부터 평민까지 모든 계층이 전쟁에 참여했다는 점입니다.
임진왜란 당시의 의병 그림이 나타났습니다. 농부, 승려, 양반, 상인들이 무기를 들고 있었죠. 그들은 정규군이 아니었지만 나라를 지키기 위해 자발적으로 일어난 시민 군대였습니다.
현대 전략에서 우리가 전면 동원이라고 부르는 개념이죠.
카터 박사가 말했습니다.
그러나 주목할 점은 이것이 단순한 징병이 아니라는 겁니다. 한국인들은 남녀노소 모두가 전쟁에 참여하는 문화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농부들은 낮에는 농사를 짓고 밤에는 무예를 연마했죠. 여성들도 성벽에서 돌을 던지거나 뜨거운 물을 붓는 등 적극적으로 방어에 참여했습니다.
이 설명을 들으며 제 손바닥에는 땀이 차오르고 있었습니다. 이건 제가 28년간 가르쳐온 서양 중심의 전쟁 이론과는 완전히 다른 패러다임이었으니까요. 발표가 끝나고 질의응답 시간이 되었습니다. 저는 거의 무의식적으로 손을 들었습니다.
이러한 생존 전략이 현대 군사 전략에 주는 함의는 무엇입니까?
카터 박사는 제 쪽을 바라보며 미소를 지었습니다. 마치 이 질문을 기다렸다는 듯한 표정이었습니다.
그것이 바로 이 연구의 핵심입니다. 마이어스 교수님, 우리는 강대국들의 확장 전략만 연구해왔습니다. 로마가 어떻게 제국을 건설했는지, 영국이 어떻게 식민지를 지배했는지, 미국이 어떻게 패권을 유지하는지. 그러나 앞으로의 세계는 더 많은 중소국가들이 더 강력해진 초강대국들 사이에서 자신의 생존을 고민하게 될 것입니다. 한국의 사례는 그들에게 중요한 교훈을 줄 수 있습니다.
회의가 끝나고 나오면서 제 마음속에는 확신이 생겨나고 있었습니다. 그동안 저는 이긴 자의 역사만 가르쳐왔습니다. 로마, 몽골, 영국, 미국. 그들은 모두 세계를 정복했던 제국들이었죠. 그러나 이제 저는 살아남은 자의 역사를 배워야 함을 깨달았습니다. 그날 저녁, 워싱턴의 호텔방으로 돌아와 저는 김소연 교수에게 이메일을 보냈습니다.
교수님, 함께 연구 프로젝트를 시작하고 싶습니다. 주제는 생존의 전략학, 한국의 역사적 교훈입니다. 세계는 더 이상 정복의 이론이 아니라 생존의 지혜가 필요한 시대로 접어들고 있습니다.
창밖으로 펜타곤의 불빛이 희미하게 보였습니다. 그리고 그때 처음으로 저는 한국이 단순히 지켜졌다가 아니라 지켜낸 것이라는 사실을 온전히 인정하게 됐습니다. 이것은 제 학문적 인생의 전환점이 되었습니다. 김소연 교수와의 공동 연구가 시작된 지 3개월째 되던 날이었습니다. 저희는 하버드 도서관의 동아시아 자료실에 틀어박혀 한국의 군사 전략을 분석하고 있었어요. 제 앞에는 임진왜란 당시 의병장들의 전투 기록이 번역된 자료가 놓여 있었습니다.
마이어스 교수님, 이 부분을 보세요.
김 교수가 한 문서를 가리켰습니다. 1592년 의병장 곽재우의 일기였죠.
오늘 우리는 다시 물러났다. 적의 수가 너무 많아 정면 대결은 불가능했다. 하지만 퇴각하는 과정에서 10명의 적을 쓰러뜨렸다. 우리는 단 한 명도 잃지 않았다. 내일 다시 산으로 올라가 기다릴 것이다.
이 짧은 구절에서 무언가 깨달음이 왔습니다. 전통적인 서양 전쟁사에서는 퇴각이 항상 패배와 동의어였습니다. 그러나 이 의병장에게는 전혀 다른 개념이었죠. 그에게 퇴각은 또 다른 전술이었고 그것도 성공적인 전술이었습니다.
한국인들의 전쟁 개념은 서양과 근본적으로 달랐던 것 같습니다.
제가 말했습니다. 김 교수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맞아요. 로마가 전쟁을 통해 제국을 확장했고 미국은 전쟁을 통해 세계 질서를 조정했죠. 하지만 한국에게 전쟁은 다른 의미였어요.
그녀의 말이 제 머릿속에서 울렸습니다. 한국은 전쟁을 통해 사라지지 않는 법을 배운 민족이었습니다. 다음 날, 저희는 연구실에 크게 지도를 펼쳐놓고 한반도의 지정학적 위치를 살펴보고 있었습니다. 김 교수가 손가락으로 한반도를 가리키며 말했습니다.
한국의 위치를 보세요. 북쪽은 중국과 맞닿아 있고 동쪽으로는 바다 건너 일본이 있죠. 한반도에서의 전쟁은 명예나 정복의 문제가 아니었어요. 한 번의 패배가 곧 민족의 소멸로 이어지는 현실적인 절벽이었습니다.
그 말에 등골이 오싹해졌습니다. 저는 전쟁을 항상 정치의 연장선으로만 봐왔습니다. 그러나 한국에게 전쟁은 생존 자체였던 거죠. 그렇기 때문에 한국인들은 싸워야만 했습니다. 김 교수가 계속했습니다.
그리고 다음 세대를 위해서 버텨야만 했습니다.
그날 밤 호텔방으로 돌아와서도 그 말이 제 머릿속에서 맴돌았습니다.
버티는 것을 전쟁의 승리로 볼 수 있을까? 서양 전쟁사에서는 그런 개념을 찾아보기 어려웠습니다. 로마는 정복하지 않으면 패배한 것이고 나폴레옹은 영토를 확장하지 않으면 실패한 것이었습니다. 다음 주 저희는 고구려의 을지문덕 장군에 대한 자료를 검토하고 있었습니다. 수나라의 30만 대군을 살수에서 격파한 전설적인 전투였죠.
흥미로운 점은 을지문덕이 어떻게 수나라 군대를 유인했는지예요.
김 교수가 설명했습니다.
그는 의도적으로 후퇴하면서 수나라 군을 깊숙이 끌어들였어요. 살수라는 특정 지점까지요.
전략적 후퇴군요.
제가 말했습니다.
그것보다 더 정교해요. 을지문덕은 수나라 장수에게 시를 보냈어요. 싸움에 이기고 지는 것은 병가의 상례이니 하물며 한번 싸움에 승부가 결정되겠는가? 이 시가 수나라 장수를 자극해서 더 깊이 들어오게 만들었죠.
저는 눈이 커졌습니다.
심리전까지 활용했군요.
맞아요. 그리고 살수에서 그들을 기다리고 있던 것은 완벽하게 준비된 함정이었죠.
이 이야기를 들으며 제가 그동안 가르쳐온 모든 서양 군사교리가 한쪽으로 치우쳐 있었음을 깨달았습니다. 정면 돌파와 압도적 화력을 중심으로 한 서양식 전쟁 이론은 한국의 생존 전략 앞에서 낡은 교과서처럼 느껴졌습니다. 또 다른 날, 저희는 임진왜란 당시 이순신 장군의 전술을 분석하고 있었습니다.
왜 이순신은 항상 좁은 해협에서 싸웠을까요?
제가 물었습니다. 김 교수가 미소를 지었습니다.
자원의 효율성 때문이에요. 한국은 일본보다 함선수가 훨씬 적었어요. 넓은 바다에서는 수정 열세를 극복할 수 없었죠. 그래서 이순신은 항상 좁은 물길을 선택했어요. 그곳에서는 일본의 수적 우세가 무의미해졌으니까요.
마치 수학 공식 같군요.
제가 말했습니다.
정확해요. 한국은 전쟁을 수학처럼 다뤘습니다. 전투교환비. 한 명이 죽을 때 최소한 10명을 제거해야 유지되는 자원관리 전략. 그건 비인도적이 아닌 생존 확률을 높이기 위한 냉정한 공식이었습니다.
저는 그 순간 수십 년간 놓쳐온 중요한 관점을 발견한 것 같았습니다. 대부분의 서양 군사 이론서에서는 전쟁을 정치적 목적 달성의 수단으로 보았습니다. 그러나 한국의 전쟁은 달랐습니다. 그것은 민족의 생존을 위한 수학적 방정식이었습니다.
수치로 싸우는 민족.
제가 중얼거렸습니다.
감정보다 확률을 먼저 계산하는 민족.
김 교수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렇죠. 한국은 전쟁을 철학이 아니라 논리로 풀어낸 나라였습니다.
그날 저녁, 저는 제 연구실로 돌아와 그동안 써온 서양 군사 전략의 원칙이라는 책 원고를 들여다보았습니다. 28년 동안 쌓아온 지식의 결정체였지만 이제 그것은 반쪽짜리 진실처럼 느껴졌습니다. 과감히 컴퓨터를 켜고 새 문서를 열었습니다. 제목은 간단했습니다. 생존의 방정식, 한국 전쟁사가 가르쳐주는 교훈, 그리고 첫 문장을 적었습니다. 서양은 이기는 법을 배웠지만 한국은 사라지지 않는 법을 배웠다. 이제야 비로소 제 학문적 여정의 새로운 장이 시작되고 있었습니다. 김소연 교수와의 연구가 6개월째로 접어들던 어느 날, 저희는 서울로 함께 학술 여행을 떠났습니다.
한국의 군사 유적지를 직접 보고 싶었거든요. 첫 방문지는 국립중앙박물관이었습니다. 그곳에서 저는 한국의 전통 무기들을 처음 실물로 마주했습니다. 유리 케이스 안에 전시된 궁시 활과 화살들 보며 서 있었습니다. 유럽의 장식적인 활과는 달리 한국의 활은 놀랍도록 단순하고 기능적이었습니다.
이게 바로 세계 최고의 복합궁 중 하나입니다.
안내원이 말했습니다.
사거리가 최대 500m에 달했죠.
500m라고요.
저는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중세 영국의 장궁도 그 정도는 어려웠습니다.
더 놀라운 건 이 활의 크기예요.
김 교수가 덧붙였습니다.
유럽의 장궁은 거의 사람 키만큼 컸지만 이 활은 절반 크기에 불과해요. 하지만 성능은 오히려 더 뛰어났죠.
제 머릿속에서 뭔가가 딱 맞아떨어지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하버드에서는 전쟁을 정치의 연장이라 가르칩니다. 전쟁은 국가의 이념과 가치를 실현하는 수단이었죠. 그래서 유럽의 무기들은 종종 화려하게 장식되었고 기사도와 영웅주의의 상징으로 여겨졌습니다. 하지만 한국은 전쟁을 수학처럼 다뤘습니다. 활 하나를 만들더라도 어떻게 하면 최소한의 자원으로 최대한의 살상력을 만들어낼 수 있을까라는 계산이 먼저였던 거죠.
한국의 활은 효율성의 극치입니다.
김 교수가 설명했습니다.
크기는 작아 휴대하기 편하지만 파괴력은 극대화되었어요. 자원이 제한된 상황에서 생존하기 위한 최적의 설계였죠.
다음 날 저희는 남한산성을 방문했습니다. 서울 외곽의 이산성은 17세기 병자호란 당시 인조가 청나라의 공격을 버티며 머물렀던 곳이었습니다. 가파른 산길을 오르며 저는 숨이 가빠오고 있었습니다.
이 경사로를 무거운 장비를 메고 올라가야 한다고 생각해보세요.
김 교수가 말했습니다.
적군에겐 악몽 같은 일이었을 거예요.
성벽에 도착하자 눈앞에 서울의 전경이 펼쳐졌습니다. 사방이 산으로 둘러싸인 분지 지형이었습니다. 빌딩들이 빼곡한 현대적인 도시였지만 400년 전의 전략적 의미는 여전히 명확했습니다.
놀라운 점은 성벽의 구조예요.
현지 해설사가 설명했습니다.
이 성벽은 단순히 두껍게 쌓아 올린 게 아니라 안쪽 경사가 바깥쪽보다 더 완만해요. 왜 그런지 아세요?
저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성 안의 사람들이 빠르게 이동하며 방어하기 쉽게 설계했기 때문이에요. 수비군 한 명이 여러 지점을 신속하게 오가며 방어할 수 있도록 한 거죠.
또 다시 그 개념이 등장했습니다. 효율성, 자원의 최적화, 한 명의 병사가 10명의 적을 상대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드는 것.
이 성벽은 귀족을 위한 곳이 아닙니다.
해설사가 계속했습니다.
아이부터 노인까지 모두 함께 쌓은 기억의 자리입니다.
저는 그 말을 듣고 할 말을 잃었습니다. 유럽의 성은 권력을 위한 방패였지만 한국의 산성은 공동체 전체의 마지막 보루였습니다. 여기서는 모든 사람이 방어 체계의 일부였던 거죠.
전민방위체제.
김 교수가 말했습니다.
한국의 독특한 방어 개념이에요. 모든 시민이 전쟁에 참여한다는 개념이죠.
해설사는 산성 내부의 큰 우물을 가리켰습니다.
이 우물은 47m 깊이예요.
병자호란 당시 이 우물 하나로 수천 명의 물을 해결했죠. 수개월을 버틸 수 있는 식량 창고도 있었고요.
저는 그제서야 깨달았습니다. 한국의 성은 단순한 방어시설이 아닌 완벽한 생존 시스템이었던 겁니다. 전투 교환비, 자원 공급선, 민간인 보호, 모든 것이 수학적으로 계산되어 있었습니다. 다음 날 저희는 용산 전쟁기념관을 방문했습니다. 그곳에서 저는 또 하나의 놀라운 무기를 발견했습니다. 조선 시대의 화차였습니다. 주변에는 서양의 화포들도 전시되어 있었죠.
유럽의 화포는 크기와 화력을 자랑했지만 이동성이 떨어졌어요.
김 교수가 설명했습니다.
하지만 화차는 달랐죠. 이동하면서 연속 발사가 가능했고 심지어 사전 설정된 방향으로 자동 발사까지 가능했어요.
현대 다연장 로켓 발사기의 원형이군요.
제가 감탄했습니다. 그날 저녁 호텔로 돌아와 노트북을 펼쳐놓고 생각에 잠겼습니다. 유럽의 기사도에는 명예로운 결투라는 개념이 있었습니다. 전장에서도 일정한 룰을 지키는 것이 미덕이었죠. 하지만 한국에서 전쟁은 다른 의미였습니다. 그들에게는 생존만이 유일한 룰이었습니다. 전쟁에서 한국은 활이나 총만으로 싸운 게 아니었습니다. 제가 노트북에 적었습니다. 그들은 수학으로 싸웠고 효율성으로 이겼습니다. 한 명이 죽을 때 최소한 10명을 제거해야 유지되는 자원관리 전략. 그건 비인도적이 아닌 생존 확률을 높이기 위한 냉정한 공식이었습니다. 다음 문장을 입력하면서 저는 제가 평생 가르쳐온 서양 군사 이론의 한계를 절감하고 있었습니다. 수치로 싸우는 민족. 감정보다 확률을 먼저 계산하는 민족. 한국은 전쟁을 철학이 아니라 논리로 풀어낸 나라였습니다. 그리고 그날 밤, 저는 제 연구에 새로운 제목을 붙였습니다. 효율성의 예술, 한국 전쟁사가 보여주는 생존의 수학. 한국에서의 현장 연구 마지막 날, 저희는 화성을 방문했습니다. 18세기 말 정조 임금이 수원에 건설한 이 요새는 동양과 서양의 축성 기술을 결합한 걸작으로 알려져 있었죠. 성벽을 따라 걸으며 저는 깊은 생각에 빠져 있었습니다.
무엇을 그렇게 골똘히 생각하고 계세요?
김소연 교수가 물었습니다.
지난 몇 개월간 본 모든 것들을 어떻게 정리해야 할지 고민 중입니다.
제가 대답했습니다.
한국의 방어 체계가 서양과 근본적으로 다른 이유가 무엇인지 정확히 짚어내고 싶어요.
김 교수는 잠시 생각하더니 성벽 너머 멀리 보이는 산들을 가리켰습니다. 저기 보이는 산들을 보세요. 한국 역사에서 산은 단순한 지형이 아니었어요. 그것은 생존의 공간이었습니다. 그녀의 말이 제 마음에 와닿았습니다. 지난 며칠간 방문했던 남한산성, 북한산성, 그리고 지금 서 있는 화성. 이 모든 요새들은 자연 지형을 최대한 활용하고 있었습니다. 그날 저녁, 서울에서의 마지막 밤이었습니다. 저는 호텔 창가에 서서 빛나는 도시를 내려다보고 있었습니다. 이 현대적인 메트로폴리스 아래에는 5,000년의 생존 지혜가 숨쉬고 있었습니다. 제 노트북을 열고 마지막 연구 메모를 적었습니다. 한국의 전쟁 기술은 단순한 무기나 전술의 발전이 아니었다. 그것은 생존을 위한 총체적인 시스템이었다. 그들의 산성은 피난처이자 마지막 저항의 장소였고 그들의 활은 제한된 자원으로 최대한의 효과를 내기 위한 계산의 결정체였다.
유럽이 정복의 전쟁을 준비했다면 한국은 생존의 전쟁을 준비했다. 그것이 이 작은 반도 국가가 5,000년 동안 사라지지 않을 수 있었던 비결이었다. 다음 날 아침, 인천공항으로 향하는 차 안에서 김 교수가 제게 물었습니다.
이번 연구가 교수님의 군사 이론에 어떤 변화를 가져왔나요?
저는 잠시 생각하다가 대답했습니다.
모든 것이 변했습니다. 이제 저는 전쟁을 다르게 봅니다. 승리가 아닌 생존의 관점에서, 정복이 아닌 보존의 관점에서요. 한국은 저에게 전쟁의 다른 얼굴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아마도 미래 전쟁의 모습에 더 가까울지도 모릅니다.
비행기에 오르며 저는 마지막으로 한반도를 내려다보았습니다. 산으로 둘러싸인 이 작은 땅이 세계 최강대국들 사이에서 5,000년을 버텨낸 기적 같은 이야기. 이제 저는 그 이야기를 세계에 전할 준비가 되어 있었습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우리 한국을 사랑하는 여러분이 계셔서 저에게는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이야기가 여러분의 마음에 조금이라도 울림을 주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여러분의 따뜻한 댓글 하나하나가 저희에게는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